자, 이번에는 51페이지 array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rray 명령은 좀 어려워요. 예. 이게 어렵다는 게 array 명령을 쓰기가 어렵다는 게 아니라 array 명령은 그때그때 버전마다 막 바뀝니다. 아직 array 명령이 좀 바뀌었다가 이 소비자들이 사용하면서 불편하니까 오토데스크사에 클레임을 걸고 그래서 또 다시 개량되고 그런 식으로 하는 과정 속에 array 명령은 버전마다 쓰는 순서와 방법이 좀씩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2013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2010이나 2011 array 명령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점을 꼭 좀 참고를 해 주십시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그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계시다면 뭐 쓰시는데 불가능할 정도는 아닙니다. 자, 그래서 array 명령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체 선택하고요. AR, array 명령의 약자죠. 그래서 엔터를 쳤습니다. 자, array 명령을 치게 되면은 지금 제 책 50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array 명령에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사각형, 경로 배열, 예전엔 이런 거 없었죠. 그 다음에 원형 배열, 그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 페이지에서는 우선 직사각형 배열에 대해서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사각형 배열을 하기 위해서 rectangular, 그래서 R이죠. R만 입력해주면 되고, 경로 배열은 path, PA, 다음에 원형 배열은 polar, 그래서 PO입니다. 자, 저기 R을 입력해 주겠습니다. R을 입력해 주니까 배열이 벌써 다 돼버려요. 배열이 기본적으로 다 돼버리고 여기에 AutoCAD가 지난 최종적으로 썼던 array 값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자동으로 그려버립니다. 자, 여기 위에 리본이 바뀐 거 보이시죠? Array 동작용 리본이 이렇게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타입, 형식, rectangular 있죠? 여기에 있고 칼럼, 몇 개, 기둥이죠. 기둥 방향으로 몇 개가 놓일지 지금 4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칼럼의 간격은 30으로 되어 있네요. 근데 이렇게 30으로 되어 있는데 total 총 간격은 90이 됐어요. 왜? 칼럼이 4개면 칼럼의 간격은 3개고 그래서 3 곱하기 30 하면 90이 되는 겁니다. Row, 몇 줄이냐? 그래서 옆으로죠. 옆으로 몇 행이냐? 그래가지고 요것도 3행이다. 그리고 간격은 30으로 돼 있고, 그래서 3행이니까 간격이 하나, 두 개가 되죠. 그래서 총 간격은 여기서부터 이 base point서부터 여기까지 총 간격은 60이 된다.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레벨이라는 게 있네요. 레벨은 뭐냐 하면은 그 Z 값으로 위로 쭉 올라가는 겁니다. 이 레벨 값은 여러분들이 바꾼다고 해서 뭐 3으로 바꾼다고 해서 이게 지금 눈에 보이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평면도만 보기 때문에 여기서 층층이 쌓이면은 층층이 쌓여도 다 한 줄로 보이기 때문에 우선은 레벨 값은 1로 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associative, 이건 뭐냐 하면은 array를 한번 만들고 나서도 array 전체가 한 묶음으로 서로 연관성을 가지게끔 해준다라는 게 이게 이렇게 켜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base point 지정, 바로 기준점 지정이죠. 예. 요거까지 끝나면은 close array 하면 array가 닫히게 됩니다. 자, 여러분 리본을 쓰셔서 이렇게 리본을 쓰셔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 저희 그래도 AutoCAD 지금 이 책을 배우는 모토가 뭐예요? command 이해하기죠. 그래서 base point 우선 제 책 51페이지 보시는 것처럼 B 옵션으로 base point를 새로 지정하게 이렇게 해줍니다. Base point 제 책 어디로 지정되어 있어요? 바로 여기 간격에 보면은 B번이죠. B번에 이쪽 끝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해주니까 base point가 이렇게 이동이 되면서 여기 나타나는 glyph들도 이렇게 다 위치가 같이 이동이 됐습니다. 자, glyph 제가 클릭하지 않고 이렇게 갖다 대니까 주황색으로 변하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제가 어떤 옵션 썼죠? 예, 칼럼, COL입니다. 칼럼의 약자 COL. 그래서 지금은 기본적으로 4개가 되어 있는데 교재에서처럼 5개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5개로 바꾸고 나면은 질문이 들어와요. 뭐냐? 칼럼의 간격은 뭐냐? 제 책에 있는 것처럼 25로 줄여줍니다. 예, 칼럼의 간격이 25로 줄여졌습니다. 이렇게 칼럼에 관한 세팅이 칼럼 하나만 치면 칼럼의 개수와 칼럼의 간격을 입력하는 이렇게 옵션이 다 나오고 나면 아까 제가 했던 것과 똑같은 이런 옵션이 쭉 나타납니다. Associative, 다음에 base point, 뭐 count, spacing, column, row 뭐 이런 게 쭉 나타나요. 자, 이번에 뭐 했죠? R 쳐서 row를 바꿔줬죠? 예, row를 바꿔줍니다. 이번에 row가 몇 줄이죠? 두 줄이죠. 간격은 여기도 25입니다. 예. 근데 여기 하나가 더 나타나요. 뭐가 나타나냐 하면은 간격 입력해줬고, 총 줄수 입력해줬고, 그 다음에 줄의 간격 25로 입력을 해줬는데 또 하나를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elevation을 얼마로 둘 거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증분고도죠. Incrementing elevation. 그래서 여기 제 책 50페이지 그림 보시면은 각 행마다 늘어나는 증분고도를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입력하면은 점점점 행이 쌓여갈수록 물체가 Z값으로 높아지는 겁니다. 우리 지금 여기서 필요 없죠. 그러니까 그냥 0으로 엔터만 쳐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쭉 처음에 array 설정을 위한 메뉴들이 쭉 나타나요. 자, 이제 설정이 끝났으면 설정이 종료되니까 엔터를 쳐서 종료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array가 사각형 array가 만들어졌으면은 이렇게 array 근처로 가져가면 array가 한꺼번에 다 이렇게 반짝반짝거립니다. 이유는 뭘까요? 바로 associative를 켜놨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다시 클릭하니까 아까 리본 세팅 array로 바뀌었죠? 그렇게 되면서 아까 했던 것을 그대로 또 바꿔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제가 만약 20으로 바꿔주면 다닥다닥 이렇게 붙어버리겠죠. 예. 그리고 이 숫자도 바꾸면은 4, 5로 바꿀까요? 예. 이렇게 바꾸니까 이렇게 다닥다닥 다 붙으면서 마치 그 오셀로 게임 하는 것처럼 이렇게 물체가 바뀌게 됐습니다. 요걸 base point 클릭하시면은 다시 base point를 재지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아이템들을 여기 지금 하나 array에 사용된 원본 물체 이런 거 하나하나들을 아이템이라고 그러거든요. 아이템을 다른 걸로 교체할 수 있는 또 버튼이 뜨고요. 물론 편집이 끝났으면은 close array 하면은 리본이 다시 원래대로 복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물체가 하나로 쭉 만들어질 수 있었던 array가 하나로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은 여기 이 리본에도 설명을 해놨지만 이게 변수값이 있어요. 뭐냐 하면 array associativity 이렇게 자동으로 완성이 됐죠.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눌러 주시면은 여기서 지금 1로 세팅되어 있는데 이 값을 0으로 한번 바꿔 볼게요. 예, 이렇게 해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바뀐 상태에서 제가 다시 한번 이렇게 놓고 array를 물체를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이건 보세요. 자, array를 만들었는데도 아까랑 선택되는 게 다르죠. 이건 바로 array associativity 값이 꺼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꺼져 있으니까 이게 이러한 변화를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rectangular로 다시 선택하게 되면은 array 리본에서 이 associativity 값이 아까와는 달리 지금 이렇게 마우스를 떼면은 이렇게 꺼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만든 물체가 이렇게 다 따로 논다 그러시면은 그 array associativity 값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만약에 이렇게 따로 노는 것을 원하신다면은 이 변수 값을 설정을 바꿔 주시거나 array를 만드실 때 associativity 스위치를 꺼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놓고 다시 array associativity 값을 1로 이렇게 복구를 해놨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알아볼 것은 요 array의 바로 그립입니다. 그립은 물체를 이렇게 선택하고 나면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쭉 나타나는 걸 그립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 제가 라인을 하나 그렸어요. 이렇게 대충 그렸습니다. 이 라인을 선택하니까 이렇게 파란색 마디가 나타나죠. 예, 요것이 그립입니다. 그래서 그립은 파란색이면 선택이 안 된 거고요. 이렇게 마우스를 가져가서 주황색으로 변하면은 선택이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다음에 클릭을 하면 빨간색으로 변하죠. 예, 빨간색으로 변하면 이렇게 이동이 되네요. 자, 요것도 가져가니까, 근처에 가져가니까 여기 메뉴가 나타나요. 그래서 여기 stretch랑 lengthen이라는 두 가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나타납니다. 반대로 요걸 클릭을 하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드래그식으로 이동만 되죠, 점들이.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립은 세 가지 상태를 가진다. 하나는 선택이 안 될 때 파란색, 다음에 근처에 왔을 땐 주황색으로 그립 메뉴가 나타나고, 다음에 선택을 하면은 바로 그립을 이동시키거나 아니면 기본적인 동작을 할 수 있는 그립 상태로 바뀐다라는 거, 그걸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여기서 한번 그립 만져볼까요? 그립을 여기서 그냥 만지니까, 자, 제가 쭉 늘리죠. 쭉 늘리니까 이렇게 늘린 길이만큼 그립이, 늘린 길이만큼 그립이 같은 간격으로 쭉 array가 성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늘어났죠. 자, 이 그립은 한번 선택해서 그냥 이동하니까 그립이 이렇게 그립의 이동에 따라서 array의 개수가 쭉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격 조절은 안 되죠. 자, 이번에는 여기서 그립 메뉴를 가까이 가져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동을 시켜서 axis angle, 바로 축 각도를 바꾸는 거죠. 예, 축의 앵글을 바꾼다. 그러면은 그립이, 아니 array가 이렇게 skew, 이렇게 삐뚤어지는, 기울어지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립을 가지고, 그립 메뉴를 가지고 어떤 동작을 하실지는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립은 이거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숨어 있는데, 그런 기능들은 사실 꼭 그 그립 기능을 이용해서 쓰시는 거는 올바른 게 아니에요. 이 AutoCAD는 명령 안에 이러한 것들이 다 숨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립 기능을 쓰는 것을 그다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은 명령어에 충실하게 여러분들이 명령어를 충실하게 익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립 기능을 그때그때 조금씩 쓰는 것을 더 권해드립니다. 자, 여기 책에 그 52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레벨 한번 마지막으로 둘까요? 자, 레벨을 20으로 이렇게 다 줬습니다. 20개. 그러고서 view cube를 선택을 해가지고 이렇게 쭉 꺾었어요. 우와, 이게 뭔지, 예, 지금 엄청나게 마치 페스츄리처럼 쭉 쌓이게 됐는데, 지금 이게 간격이 너무, 이 레벨의 간격이 너무 좁아서 그래요. 레벨 간격을 한 5 정도로 올려줄까요? 예, 됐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선택을 풀면은, 예, 지금 이거 보시는 것처럼 줌 해서 볼까요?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array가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좀 지나쳤네요. 예, 이렇게 하고 이것도 20으로 같은 간격으로, 예, 이렇게 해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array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쭉 확인하실 수 있죠. 예. 이번엔 Z 값으로 여기 UCS 보이시죠? 여기 이쪽은 X 방향, 여기는 Y 방향, 이 위로 하면 Z 방향, Z 방향으로 이렇게 array가 쭉 늘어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레벨은 지금은 잘 안 쓰니까 여러분들이 아, 레벨은 Z 방향이다 라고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